요즘 사순절 기간에 계속해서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묵상하며 은혜를 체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요. 여호수아서를 보면 하나님의 길이 인간의 길과 다르구나, 이걸 우리가 실감하게 돼요. 출애굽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 전설적인 지도자, 그가 죽었어요. 모세의 죽음, 인간의 눈에는 끝인 것 같아요. 모세가 죽다니, 모세 없는 이스라엘을 생각할 수 있나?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 보니까 이거는 새로운 시작이 된 거예요. 인간의 눈에는 절망하고 낙심할 위기의 상황이었습니다. 모세 없이 우리가 뭘 해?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보실 때는 새로운 기회가 되었던 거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통해 광야 시대를 마무리하고 이제 가나안 정복의 새로운 시대를, 역사를 열어주십니다. 이 여호수아서는요, 그래서 변하는 어떤 시대적인 상황이나 어떤 한 인물, 그렇잖아요. 부흥을 이끄는 그런 큰 인물이 있어요. 지도자가 있어요. 그런 사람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시대가 바뀌고 사람은 오고 가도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는 그 하나님만을 우리가 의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의 원칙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책이 바로 여호수아다. 자, 우리가 지난주에 여호수아 3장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으로 들어갔어요. 그러자 강물이 멈추었다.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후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다 건넌 뒤에 여호수아에게 하신 명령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인데요. 각 백성의 각 지파에서 한 사람씩 12명을 택해서 그들로 하여금 요단강 속에서 이스라엘 지파 수대로 돌 한 개씩을 어깨에 메고 오라. 어깨에 멜 정도니까 그렇게 큰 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것이 훗날 너희에게 표징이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6절 7절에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물어 이르되 이 돌들은 무슨 뜻이냐 하거든 그들에게 이르기를 요단물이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끊어졌나니 곧 언약궤가 요단을 건널 때에 요단물이 끊어졌으므로 이 돌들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영원히 기념이 되리라 하라 하니라. 예. 우리가 자손들에게 우리 이런 말 하잖아요. 우리 신앙의 유산을 물려줍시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유산은 은혜에 대한 기억으로 전달돼요. 그죠? 우리 자녀들에게 자기가 받은 그 은혜, 하나님의 과거에 역사하신 그것을 전해줄 때, 말로 전해줄 때 그 기억으로 전달이 돼요. 유대인이 왜 특별한 민족입니까? 그들이 그 역사를 수천 년 동안 이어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 물속에서 건져온 돌 12개 기념탑을 세우고 자손들에게 계속해서 이걸 볼 때마다 이 돌이 뭐예요? 이렇게 무더기를 쌌어요. 이 돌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기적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럴 때 자녀들은 그 이야기를 통해서 믿음이 생기고 또 믿음이 자라게 돼요. 나중에는 정말 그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면 그것이 유대인들의 가정교육이잖아요. 그 얘기를 계속 듣다 보면 아, 우리 부모님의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도 되시는구나. 이걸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찬송가 205장 함께 불렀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찬송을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세요. 나 밝히 알아듣도록 또 들려주세요. 나 항상 듣던 말씀. 영어로 보니까 Tell me the old old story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옛날 그 이야기를 나에게 얘기해 주세요. Tell me the old old story of Jesus and His love. 예수님에 대한 그분의 사랑에 대한 그 얘기 듣고 또 들어도 재밌네요. 또 들려주세요. 그런 얘기. 여러분, 신앙의 역사는 하나님의 기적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들 앞에서 성도들을 만날 때마다 목사가 설교할 때도 늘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와 기적을 간증하는 거예요. 목사의 설교는요, 신곡을 발표하는 게 아니에요. 뭐 새로운 게 뭐가 있습니까? 맨날 성경 얘기 듣던 얘기잖아요. 무슨 전혀 새로운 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올드 스토리지만 그 진리를 다시 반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는, 정말 그 옛날에만 일어났던 일이 아니라 오늘도 일어나는 날마다 새로운 간증이 이 선포되는 말씀인 거예요. 이것이 너희 중에 표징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에게도 신앙의 기념탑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리바이벌이라고 하는 부흥이라는 단어는 어떤 분이 말장난을 해야 돼요. Revival, 다시 말하는 것이고, rebible, 성경을 다시 재현하는 것이다. 성도에게는 간증이 있어요. 간증이 없는 성도는 비참해요. 예수를 오래 믿었다 그러는데, 모태신앙이라 그러는데 뭐 은혜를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안 받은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이 계신 것 같기도 하고 안 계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를 간증하고 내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다시 고백하고 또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대형 사고가 나면요, 지하철이 불이 나다든가 비행기가 떨어진다든가 이런 마지막 문자를 보낸다 그러잖아요. 그게 제일 많이 오는 문자가 뭐냐면 제일 많은 말입니다. 미안해. 사랑한다고 더 많이 말하지 못해서 미안해. 이런 문자가 제일 많대요. 여러분, 얼마나 자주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십니까? 얼마나 자주 여러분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리십니까? 제가 숙제 하나 내드릴게요. 우리 매주일 말씀을 암송하는데 그 시간에 한 가지씩 우리 이번 주간에 내가 감사한 일이 뭐가 있었나, 그 감사 제목을 한번 나누면 좋겠어요. 네, 이번 주간에 저한테는 이런 감사한 일이 있었네요. 여러분, 크리스찬이 일주일에 한 가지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없고 일주일에 한 시간도 하나님의 은혜를 상기하고 그렇게 기억할 그런 시간을 가지지 못한다면 이거 불행한 거죠. 그래서 예배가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이 내게 은혜 주신 것은 복음을 증거하게 하시기 위해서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받았다면 날마다 그것을 증거해야 합니다. 사랑하면 속일 수가 없어요. 숨길 수가 없어요. 자랑하고 싶어져요. 사랑은 숨길 수가 없어요. 얼굴에 쓰여 있고 말에서 나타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숨길 수가 없어요. 숨기지 못해요. 반면에 사랑이 없이 억지로 하는 것도 다 드러나죠. 예수님은 문둥병자를 고쳐주시면서 네가 치료받은 사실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아직 내 때가 아니다. 근데 이 사람이 잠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입이 간지러워서 잠잠할 수가 없어요. 거리에 나가서 너무나 떠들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구름대같이 예수님께 몰려왔다. 존 웨슬리 목사가요, 이분이 거듭나기 전 그 체험을 하기 전에 말이죠, 설교할 때마다 자기는 부담이 있었대요. 이분이 공부를 많이 해서 설교는 잘합니다. 그럴듯하게 합니다. 근데 자기의 믿음이 항상 거기 미치지 못하는 것 같더래요. 그래서 마음에 괴로웠대요. 그래서 이런 고민을 친구인 벨러라고 하는 목사에게 편지로 썼는데 그는 답장에 이런 글을 썼다고 합니다. 친구여, 그대가 믿음이 없다고 느껴진다면 믿음을 위해서 설교하시오. 그대가 믿음이 부족하다면 믿음이 강해지기 위해 설교하시오. 당신의 고백과 증거를 통해서 당신의 믿음을 표현함으로써 당신의 믿음은 더욱더 커질 것입니다. 그런 조언을 해줬다는 거예요.
제가 교인들과 함께 한번 중국 선교를 갔는데요. 이제 장로님들, 권사님들 같이 가셨는데 어떤 권사님이 간증을 시키니까 간증을 그 사람들 앞에서, 중국 신학생들 앞에서 하는데 너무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분이. 그래가지고 차가 막 어떻게 뒤집어지고 뭐 그래서 얘기 몇 번 듣긴 했는데 못 들은 얘기가 이제 많아요. 그래서 제가 권사님 간증을 자꾸 하세요. 만나는 사람마다 목사님 제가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요. 뭐 아니, 내가 권사님 몇 번 들었는데도 오늘 못 들은 얘기가 그렇게 새롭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꾸 간증을, 나같이 못 들은 사람이 있을 테니까 한 사람이라도 자꾸 간증하라고. 간증을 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면 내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더 큰 확신이 생겨요. 이미 받은 그 은혜가 또 새로워지는 걸 느껴요. 저도 가끔 제가 이제 예전에 활동하던 뭐 이렇게 뭐 일기, 무슨 선교 편지 이런 거 읽을 때, 아, 하나님이 진짜 이렇게 일하셨지, 이렇게 놀랍게 일하셨지, 하나님이 여기까지 놀랍게 우리를 인도하셨구나. 정말 감동하고 감격할 때가 많아요. 우리가 평생을 믿어도 증거하지 않고 간증하지 않는다면 뭐가 은혜고 뭐가 감사인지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요단의 돌을 취해서 그 강바닥에서 돌을 취해서 길갈에다가 그 돌무더기 탑을 세우지 않았다면 그들의 놀라운 체험도 얼마 가지 못해서 잊혀지고 말았을 거예요. 믿음을 표현하면, 믿음을 증거하면, 그러니까 그런 걸 세우라는 거예요. 믿음의 증거를 세우라. 그러면 믿음이 날마다 새로워진다. 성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난 영적인 체험을 계속해서 간증해야 합니다. 증거해야 합니다. 여러분, 부흥이 한때의 추억으로 끝나지 않고 계속해서 살아있는 이야기로 다음 세대에 전달될 때 시대를 넘어서 깨달음과 변혁으로 이끄는 영적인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요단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동쪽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진을 쳤어요. 그리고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을 하나는 요단강 강바닥에 세우고 하나는 길갈에 세우고. 자, 이 말씀이 두 번이 나와요. 앞부분에 한번 나오고 뒷부분에 나오는데 다시 한번 반복되면서 21절 22절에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에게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이게 요단강 물속에 있던 돌들이야. 우리가 그 마른 땅을 건넜어.
신앙의 체험이나 응답은 기억하고 보존될 때 계속해서 유지되고 날마다 새롭게 되살아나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기억하라, 기억하라, 생각하라 이런 말씀이 계속해서 반복되어 나옵니다. 이스라엘은 그 백성이 홍해를 건너고 이집트의 전차들이 그 물속에 수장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 기적을 보면서, 또 만나를 먹는 기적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 그 정도 되면 평생 우리 믿음 변하지 않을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물이 없다, 고기가 없다, 뭐가 없다, 뭐가 없다 불평하고 원망하다가 광야에서 연단 40년 받고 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것이 인간이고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날마다 주신 복을 세어보라. 날마다 주신 은혜를 간증하라. 성도는 영적인 체험을 계속해서 간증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의 고백 속에, 우리의 간증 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사야 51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그렇죠? 우리가 이렇게 모종을 옮겨 심을 때 푹 파서 이렇게 옮기면 여기 떠낸 구덩이가 있어요. 어떤 자리에서 내가 구원받았는지를 생각한다면 그것이 은혜가 아닐 수 없어요. 다윗은 시편 40편에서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나를 건져주셨대. 그 웅덩이를 보면 정말 내가, 여러분, 개구리 올챙이 시절을 기억하는 거예요. 나를 건져내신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을 기억한다면 감사가 절로 나오지 않을 수 없다. 그러면서 또 이 다윗은 뭐라 그러냐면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기적이 많고 너무 많아 그 수를 셀 수가 없나이다. 여기 14절에 보니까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이 말씀은요, 앞서 3장에서 나왔었죠. 요단을 건너면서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주신 약속이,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계속 그러시면서 이제 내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너를 온 이스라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여기 그대로 이루어졌잖아요. 사실 여호수아는 아무것도 아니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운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섰어요. 이제 정복 전쟁을 앞두고 있어요. 위대한 지도자 모세도 이미 죽었어요. 여호수아는 젊은 지도자, 아직 지도자로서 검증되지 못했어요. 지금 가나안 일곱 족속들은 목숨을 걸고 저항합니다. 다 성을 걸어 잠그고 말이죠. 결사항전을 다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무슨 체험을 했어요? 요단강이 멈추고 마른 땅으로 요단강을 건너온 기적을 경험했어요. 표징을 봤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주신 거예요. 여호수아를 통해서. 야, 모세 하나님만이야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여호수아하고도 똑같이 함께 하시는구나. 여러분, 이것이 여호수아를 높여주신 계기가 됩니다. 지도자를 크게 하셔서 리더십을 세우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님은 사람을 세웠다가 버리기도 하시죠. 낮추기도 하시죠. 높였다가 낮추기도 하시죠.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했다. 그러니까 뭐예요? 여호수아, 인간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를 붙잡고 계시는, 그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표징이 필요하죠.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수아를 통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갖게 됐어요. 야, 모세와 함께 있던 하나님이 여호수아와도 함께 하시는구나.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는 여호수아가 있습니까? 여호수아가 누구예요? 구약의 여호수아가 이룬 일들, 여러분 신약에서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역으로 재현되고 완성되었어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히브리어 여호수아, 예호슈아, 헬라어로는 이예수스, 예수가 됐다. 똑같은 여호수아는 예수다. 여러분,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을 이끌고 요단을 건너서 강바닥에 돌을 취하고 기념비를 세웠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의 깊은 수렁 사망의 음침한 요단강을 건너게 하시고 골고다 언덕에 십자가의 기념비를 세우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셨지요. 여호수아의 순종은 곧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그런 말씀들이 빌립보서 2장에도 나오고 히브리서 5장에 보니까 그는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그랬어요.
또 로마서 5장에 보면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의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너면서 그의 이름이 크게 됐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따까리 아니었어? 이러던 시선이 말이죠. 이제는 여호수아 모세와 동급으로 말이죠. 그의 이름이 크게 되어 모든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게 되었다. 예수님은 십자가 사건을 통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그랬죠. 빌립보서 2장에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셨다. 여호수아의 순종은 이스라엘을 구원했고 예수님의 순종은 우리 인류를 구원했어요. 여기 여호수아가 이제 백성들한테 말할 때 세대 간의 화법, 세대 간의 대화법이라 이렇게 어떤 분이 표현을 하더라고요. 여기 뭐라 그러냐면 너희, 우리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 너희 하나님 여호와. 예. 여기 너희라는 건 뭐예요? 여호수아가 다음 세대에게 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여호수아는 모세 세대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모세 세대가 다음 세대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의 주역이 될 신세대, 여호수아는 모세의 세대입니다. 이 세대 중에 살아남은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제 이스라엘을 이끄는데 그들 2세대 이제 우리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해요. 부모의 하나님이 자녀의 하나님이 되셨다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다. 이 뭐예요? 너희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과 같은 분이야. 홍해를 가르신 기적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요단을 멈추게 하신 너희의 동일한 하나님이시다. 신앙은 succession, 계승이에요. 계승. 언어의 계승을 통해 세대 간의 대화를 통해 다음 세대에게 전해집니다. 지금 우리 세대가 과거의 스토리, 우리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간증을 너희 다음 세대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전해주는 것. 요즘 한국에서 드라마가 엄청 뜬 드라마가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제가 드라마 잘 안 보는데 어떻게 거기 낚여가지고 말이죠. 한국에서 그걸 보고 왔어요. 아유, 얼마나 많이 울고 말이죠. 근데 한국에서는요, 이 드라마 한 편이 국민통합 세대 화해 이런 게 드라마 한 편이면 끝나. 이런 나라가 없어. 대단한 나라. 예.
한국에서 보라 그랬더니 어제 그저께 밤에 저희 아들이 드라마 보고 왔더라고요. 예, 와가지고 이렇게 노란 꽃 화분 하나 사가지고 <laughs> 왔어요. 예, 드라마 보고 엄마 생각 났다고. 예. 그 자기 친구가 그 드라마 보고 엄마한테 가서 그랬대요. 엄마, 엄마한테 더 잘할게 그랬대요. 그랬더니 엄마가 뭐라 카노? 지랄하네 하면서 이야기했다고 그런 얘기도 해주더라고요. 여러분, 그게 뭐냐면요, 세대 간의 대화. 아들아, 엄마 아빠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시다. 딸아, 우리에게 역사하셨던 기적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 오늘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 이렇게 전해주어야 할 책임이 우리 부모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표징을 보여주신 이유는 뭐냐면요, 24절에 보니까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항상 경외하게 하려고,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게 하려고. 세대가 바뀌고 또 환경이 바뀌어도 하나님 여호와 동일하신 그분을 항상 경외하게 하도록. 경외가 무엇입니까? 두려워한다는 거죠. 기적을 본다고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믿음이 생겨요. 그때 순종하고요. 모세 시대의 비극은요, 여러분, 그때는 기적이 많았습니다. 백성들이 불평과 원망만 했어요. 왜? 기적을 보고도 사흘 굶으면 그냥 물이 없으면 또 하나님 어디 있냐고. 모세야 이놈아, 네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여기로 데리고 왔느냐고. 불평과 원망만 하다가 결국은 광야에서 죽고 말았어요. 아무런 변화나 열매도 없었고 그들의 연단은 오직 다음 세대를 위한 것이 되고 만 거지요. 오히려 여호수아를 보세요. 그는 모세처럼 탁월한 영웅도 아닙니다. 처음부터 무슨 기적을 일으키는 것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는 철저히 말씀을 받드는 그런 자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것에 철저히 순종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 하나님께만 집중함으로써 이스라엘로 하여금 약속의 성취를 보게 한 지도자 이 여호수아. 그러니까 이 여호수아는 철저한 중간자였지요. 10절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사 백성에게 말하게 하신 일, 곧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일, 이렇게 말했어요. 여호수아는 말씀을 전달하는 자의 사명을 잘 감당했어요. 그는 담대하게 백성에게 명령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백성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신뢰했을 때 그는 권위가 생겼어요.
여호수아 시대의 이스라엘은 그래서 철저한 순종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요단 건널 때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홍해를 건널 때하고 차이가 뭐냐? 홍해는 남의 믿음으로 이미 갈라진 거 놀래면서 건너는데, 요단을 건널 때 백성은요, 담대하게 물속으로 걸어 들어가고 언약궤를 따라서 가잖아요. 세대의 변화. 모세가 홍해를 건널 때는 일방적인 기적이었지만, 그러나 요단을 건널 때는 모든 백성이 일치된 순종으로 기적을 이뤄내요. 결국 이스라엘이 깨닫게 된 게 뭐예요? 아, 기적은 모세를 통해서 오는 게 아니었구나. 여호수아나 또는 우리가 기대하는 어떤 지도자를 통해서 오는 것도 아니구나. 기적은 하나님께로부터만 오는데 그 기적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이구나. 이걸 배우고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문제는 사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지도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문제는 백성들의 마음이었다는 거예요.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에게 기대를 걸 때는 모세가 중요하고 여호수아가 중요하고, 하지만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사람이 누구인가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 사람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연단받고 하나님을 보는 믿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모세와 함께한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는 신뢰가 생겼을 때 전적으로 순종하며 새로운 역사를 경험한, 승리의 역사를 경험한 것이 여호수아서의 기록이에요. 그래서 순종은 경외함에서 나옵니다. 이전에 약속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이 이제는 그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으로 체험됐다. 체험되고 있다. 그래서 기적을 찾던 믿음이 경외하는 믿음으로 바뀌었다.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스라엘 택한 백성의 힘은 기억의 힘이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조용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탑을, 돌무더기를 쌓았어요. 여호수아는 이 두 개의 탑 중에 하나는 보이지 않는 요단강 그 강바닥에 쌓았고, 물속 보이지 않는 물속에 쌓았다는 것은 마음에 쌓았다, 그런 뜻이겠죠. 또 하나는 길갈에 와서 쌓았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 자손들이 너희에게 묻기를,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이 무슨 뜻이니까 하거든 너희는 너희의 자손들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너희 하나님과 우리 하나님 같은 분이라는 것. 이는 땅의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의 손이 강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말씀에서 세 가지 명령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표징이 되리라, 기념이 되리라, 경외하게 하리라. 여호수아가 요단강 바닥에서 12돌을 취하여 탑을 쌓았던 것처럼 우리는 매 순간 날마다 요단강 바닥을 기억하고 거기서 꺼내온 돌을 기억하며 생각하며 하나님을 항상 경외하고 우리의 자녀들까지 정말 세대가 넘어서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 되도록 은혜를 새롭게 깨닫는 제가 되고 우리 교회가 되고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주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기념하고 증거하며 항상 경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아름답게 다음 세대에 이어질 수 있도록 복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